여기 땅이 너무 많네 보니까 못
좀 주라 하는데 안 줘. 이거 풀어주라.
풀어주면 기부 체납하겠다.
조금 주겠다.
응.
그냥 그거 하지 마봐. 그냥 올려갖고 저런 큰.
쭈꾸미가 비싸, 국산은 비싸. 홍어 젓갈만. 허벌나게 나겠다. 이 신문지로 딱 해.
반반이야, 반반.
따로 반반 두 군데로.
이걸 날걸로 먹는다고?
아유, 회 먹으려고 홍어 산 사람들 많아.
아, 나는 탕은 먹어봤지만 날거로는 안 먹어봤어.
이거야, 이거. 이걸 먹어야 돼.
얘가 기가 막히네. 아, 그러니까 난 탕으로만 먹어봤지.
아, 이걸 저 자전거 타고 왔다가 이제 여기서 사갖고, 예, 이거 얼려놨다가 그거 갖다가 그냥 싹 썰어가지고
왜 얼렸다가
2만 원짜리, 27,000원, 25,000원짜리 중국산. 중국산은 뭐 그거 똑같은 거지 뭐.
해도 좀 먹.
2kg 사 먹어요, 2kg. 많이 줘야 돼. 25,000원. 중국산. 이건 4만 원.
딱 제범이라고 써있잖아.
아, 제범이고.
한범이고.
아, 지금 틀린 게 아니지? 공원으로.
예,
우유 먹은 맛이야. 딱 우유.
우유나 많아, 이건 뭐.
애 먹는 맛이
거부감 있어, 나는.
여기다 집어넣으면 아주 그냥 살살살살 녹네, 그냥.
좋아하네. 아유, 나는.
이거 기름 소금 약간 조금만 짜갖고.
어, 맞아. 무슨 고소한
기름 소금이면 훨씬 더 맛있지.
빨리 먹어봐요.
여기다가 또
그 홍어 썰는 거 먹어봐. 홍어도 먹어봐.
아니, 여기서 저 어떻게 꺼낼 수가 없어요.
싱싱해.
아니야.
다음 신에서 남겨 하나.
이게 고추름에.
아, 종이컵이 좋아. 총각무도 있어, 총각무. 여기도 있고, 총각무.
아니야, 그런 거 필요 없다니까.
진짜 맛있겠겠지.
맛있겠더라고. 딱 맡으니까 시큼한 냄새가 싹 나더라고.
그러니까 지금 미국 같은 거는 홍어를 해서 좀 그렇게 생각하니까 그렇지. 어찌 보면 맛이 나는 맛이 조금 아쉬워, 좀 삭힌 것보다.
아니, 삭힌 것만 먹어서 그래. 삭힌 것만 먹어서.